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하고요, 어, 두 번째 시간으로 적심하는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토, 어, 초보자 여러분께서는 적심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모를 수 있어서요. 제가 적심을 하면서 이러이러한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을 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화분, 화분 개수 어, 늘리는 거, 개체수 늘리는 그런 적심을 했다면, 요번에는 한 화분에다가 어, 적심한 다육이를 같은 화분에다 심는 거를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어떤 식이 되냐면은요, 이거는 은홍련입니다. 은홍련인데요. 여기에 보면 두 개의 어, 봉오리가 생겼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여기 은홍련에서 잎이 떨어져 가지고 이 잎을 제가 다른 데다가 키우지 않고 그냥 요 밑에다가 이렇게 놔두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잎꽂이가 잘 돼서 덕분에 잘 돼서 이렇게 두 개의 어, 은홍련 새 자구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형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합식을 봄에 했던, 작년 봄에 했던 건데요. 합식한 다육이가 미인 종류입니다. 근데 미인 종류 중에도 이렇게 보면은 좀 다르게 보이죠. 모양이 하나는 넓적하고 하나는 좁으면서 길쭉합니다. 이것은 이쪽에 있는 것은 동미인이고요. 여기 잎장이 좀 넓은 것은 홍미인입니다. 근데 맨 처음에 심을 때는 이게 이렇게 웃자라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일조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겨울이 지나면서 지금 이렇게 웃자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가지고 적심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적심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하는 게 적심한 것도 새로 적심한 것도 건강하게 어, 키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적심된 다육이도 건강하게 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방법도 지금 같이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 합식을 한 거지만 다른 종류끼리 합식을 한 거지만 너무 좋은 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웃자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웃자란 부분들을 커팅하면 되기 때문에 적심, 초보자가 적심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입구가 지금 요런 데 보면 비어 있잖아요. 여기 뒤에도 보면은 이렇게 입구 쪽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구가 넓은 것을 선호를 해서 이렇게 입구가 넓은 빈 자리가 남았는데요. 만약에 빈 자리가 남아있지 않다, 적심을 해서 한꺼번에 심어주고 싶은데 이렇게 어, 빈 자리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화분 분갈이를 통해서 다른 화분에다가 한꺼번에 심어주면은 적심과 함께 합식이 되겠죠. 합식은 한꺼번에 심어주는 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웃자란 부분을 커팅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여기 부분이 웃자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잎장 다치지 않게 얼마든지 우리가 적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커팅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하는 것은 동미인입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어, 커팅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laughs> 여기가 이렇게 잘라져 있잖아요. 저희, 저는 이제, 어, 화분 바지에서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와, 새들이 와가지고요. 이렇게, 어, 다육이를 잡수신 다육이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다육이는, 어, 하엽이 지면서, 어, 썩게 될 거예요. 고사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일부러 이렇게 잡아서, 어, 뗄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영향을, 뭐 나쁜 영향을 여기 속안에 끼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아직 멀쩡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냅두고 스스로 떨어질 때까지 그냥 놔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목대가 있는데 여기에 부분에 잎장이 이렇게 촘촘하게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잎장을 떼어주세요. 이 잎장은 떼어가지고 좌우로 흔들어서 잎꽂이 할 때 사용하세요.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다 잎꽂이가 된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성장하는 와중에 있는 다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어린 다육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잎장 달라붙어 있는 다육이를 이렇게 심으려고 하면은, 어, 조금 이 잎장이 곧 하엽이 지지만 심을 때 불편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줘서, 어, 심어주는 게 잘 심을 수가 있겠죠. 뿌리도 잘 나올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미인을 했으니까요. 여기도 이렇게 커팅한 자국이 보이시죠? 근데 내, 내가 여기를 커팅을 했는데 요 자구를 떼어내고 싶다. 요 자구를 떼어내고 싶다. 그러면 떼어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 자구도 왜 그러냐면 요 자구 여기 밑에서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금방 떼어졌죠. 그러면은 요 자구 속에서도 새 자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금방 떼어낸 이 자구 잎장을 떼어낸 요 자리에서 새 자구가 나올 수가 있고요. 요 위로도 새 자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바짝 붙어있는 자구는 떼어내 주시고, 이게 잎꽂이가 될 수도 있지만 봉오리까지 성장하면서 봉오리에서 요렇게까지 키울 수 있다 라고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실패를 해왔기 때문에요. 예, 장담할 수는 없지만 봉오리는 볼 수 있겠죠. 날씨가 따뜻해졌기 때문에, 봄이 오고 있기 때문에 잎꽂이가 잘 된다면 봉오리까지 볼 수 있고, 또 뭐, 어, 잎꽂이를 잘 성장시키시는 분 같으면 정말 화분까지 옮겨서 튼실하게 성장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번에는 이제 성미인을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사용하는 이 도구는요, 전지가위입니다. 전지가위로 잎장을 다치지 않게, 요것도 잎장이 다치면은 그 잎장은 떼어내서 버려야겠죠. 만약에 이렇게 커팅을 하다가 잎장이 조금 잘렸다. 그럴 경우에는 그 잎장은 쓰지를 못하기 때문에 네, 버리셔야 할 겁니다. 요것도 잎장이 이렇게 보면 바짝 달라붙어 있죠. 그래서 이 잎장을 띄겠습니다. 뭐 잎꽂이가 잘 될지 안 될지 장담할 수는 없지만 일단 잎꽂이 하는데 사용을 하겠습니다. 오유, 이거는 잘 안 띄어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띄어지는 다육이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도 서두르지 마시고 이렇게 떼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너무 바짝 붙어 있잖아요. 그쵸? 심기가 너무 바짝 붙어 있어서 뿌리 내리는데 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요 잎도 우리가 떼어주기로 합시다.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잘 안 떼어지는 잎도 있습니다. 그만큼 튼실하기 때문에 잘 안 떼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원래 잘 이렇게 안 떼어지는 다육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뽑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잎꽂이를 할 것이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그러면 어느 정도 심을, 어, 목대가 나오지요. 이거는 뭐 목대라고 할 수 없죠. 줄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빈 공간에다가 심어 주겠습니다. 이거는 분갈이 한지 봄에 했기 때문에 봄 좀 지나서 제가 합식을 한 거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올 봄에 안 해줘도 가을 정도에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뭐를요? 분갈이를. 자, 이 부분에 이렇게 그냥 살짝 들이밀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꼽아 주세요. 이거 두 개는 아마 뿌리가, 아, 요게 이제 새로운 뿌리가 나올 것이고요. 이거는 뿌리가 정착된 상태입니다. 요 두 개, 동미인과 성미인은요. 그 다음에 오늘 새로 심는 적심된 동미인이나 성미인은 앞으로, 어, 시간이 지나면서 뿌리가 나오면서 정착이 될 것이죠. 자, 여기에 이렇게 줄기 있는 부분에 이렇게 쑥 밀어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 놓으면은요, 화분수도 줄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 화분에서 합식한 결과가 되겠죠. 동미인하고 성미인하고 저는 종류가 다른, 어, 다육이를 이렇게 합식해 보았습니다.
같은 종류끼리 합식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 초보님들께서는, 저도 초보이지만요, <laughs> 완전 왕 초보님들께서는 이렇게 다른 종류의 속에 다육이, 동미인, 성미인 이런 식으로 합식하시지 마시고요. 성미인이면 성미인끼리, 동미인이면 동미인끼리 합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식을 해서 키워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 종류, 두 속, 종류나 속이나 같은 뜻입니다. 이렇게 다른 종류끼리 합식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도 물 관리를 어, 잘 할 수 있고 좀 자신이 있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다른 종류끼리 합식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합식을 했다가 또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어, 합식을 해놨는데 어, 하나가 좀 성장을 안 한다, 어, 이상하다 이러면 그것만 뽑아서 뿌리를 보시고 또 제거해 줄 분은 제거해 주시고 다른 화분에 옮겨 심으면 나머지 있는 다육이들도 잘 성장할 수 있고요. 그 아픈 다육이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육이 키우는 사람의 기본적인 자세는 다육이를 잘 관찰할 수 있는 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관찰을 잘 해도, 어, 가시는 다육이가 생기는 게 다육이입니다. <laughs> 그래서 다육이 키우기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요렇게 제가 동미인과 성미인 합식을 해봤습니다. 적심을 해서 합식을 한 화분에다 했기 때문에 화분 수도 줄일 수 있고요. 이제, 음, 네 종류의, 아니죠, 두 종류지만 네 개의 다육이를 한 화분에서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합식한 화분과 또 이렇게 이거는 성미인, 이거는 좀 입장이 표가 되시죠? 같은 미인이래도 요거는 동미인, 성미인. 그래서 요거는 잎꽂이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잎꽂이는 건강해야 잘 자라고 마당이 있는 집은 이런 잎꽂이를 해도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잎꽂이의 달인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는 분들이 계시죠. 정말 잎꽂이 잘 성장시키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뭐 이런 거 잎꽂이 성장시키는데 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잎꽂이가 좀 안 되는 케이스에 속하다 보니까 네, 제가 장담은 할 수 없지만 한번 잎꽂이를 해 놓긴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어, 잎꽂이할 다육이도 요렇게 생겨났고요. 그 다음에 적심을 해서, 어, 다육이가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 게 다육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적심을 해서 합식한 한 화분에 합식한 동미인하고 성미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